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어종은 썬플라워 이상가입니다. 지금 이 영상 속에 보이는 이 물고기가 썬플라워 이상가고요. 어, 생김새는 노란색 주둥이와 이렇게 화려한 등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. 썬플라워 이상가도 텀부에처럼 쌍개념입니다. 지금 보시면 요 아래쪽에 발색 좋은 두 마리가 아마 한 쌍을 잡았을 겁니다. 한 쌍을 잡으면은 발색이 쌍 잡지 못한 그런 개체들보다 더 화려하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둘이 같이 다니면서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선플라워들을 공격을 합니다. 이게 거의 그 쌍 잡혔다는 그런 증거고요. 쌍이 잡히면 이렇게 두 마리가 같이 다니는 그 빈도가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막 구애 활동도 하는데, 구애 활동을 하면서 간혹 이렇게 툭툭 치는 게 있, 있지만 그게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쌍 행동의 하나, 하나로 좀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이니까 툭툭 치는 거에 대해서 큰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관상을 하면서 산란까지 보시려면 적어도 세 자 이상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한 쌍으로다가 산란만 보시려면은, 어, 적어도 한 사십오 큐브에서 두 자, 그 정도면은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지금 사십오 큐브에서 이렇게 쌍단위로 브리딩하고 있는데 약간 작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치어들 보기에는 적당한 수조라고 생각합니다. 가능하시면 두 자가 좋겠지만 아직 그 정도의 그 공간이 없어서 저는 사십오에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좌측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배설물이 많이 쌓여 있는데요. 아, 지금 이게 앞쪽에 유목이 하나 있고요. 이 유목을 안시들이 계속 갉아먹어서 뒤쪽으로 슬러지가 많이 끼어 있는데, 탕어 수조에다가 유목을 넣는 것은 아무래도 좀 비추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수조에다가 안시를 항상 한두 마리 넣고 있는데 그 안시가 유목을 계속 갉아먹고 그 배설물이 그렇게 계속 쌓여서 좀 미관상 좋지는 않습니다. 이 브리딩 수조는 아이들의 그 안정을 위해서 제가 가능한 뜰채도 한 달에 한 번 그 알털 때만 넣고 그 이후에는 거의 넣지 않습니다. 예, 청소할 때도 위에서만 환수해주고 하기 때문에 바닥도 거의 사이펀지를 안 하고 있는데, 아, 이번에는 좀 청소를 하긴 해야 되겠네요.
여기는 제가 이번 주말에 그 썬플라워 이상가를 이사한 수조입니다. 지금 내자 수조에 한 사 센티미터급 되는 유어들 대략 한 사십 마리 정도 있고요. 어, 나중에 이 치어들이 아주 멋지게 군영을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제가 촬영하고 싶어서 모아놨습니다. 아직 크기는 작지만 그 부모의 모습을 쏙 빼닮았습니다. 음, 주둥이도 노랗고 등핀도 이제 화려하게 조금씩 이제 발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봤을 때는 한 사 개월 정도만 키우면 거의 준성어까지 자-, 자랄 것 같고요. 그때 되면은 아마 발색도 많이 화려해질 겁니다. 작은 치어라고 해서 뭐 항상 입자가 작은 그런 사료만 주는 것은 아닙니다. 어, 저는 하루에 한 번, 많게는 두 번 정도 이렇게 싱킹 카니발을 급이하고 있고요. 특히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싱킹 카니발 몇 알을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은 싱킹 카니발이 물에 불면 그 많이 약해지는데 그때 이 작은 입으로 조금 조금씩 계속 뜯어 먹습니다. 어, 한 번에 삼키는 것보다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뜯어 먹는 게 더 부드럽고 더 소화가 잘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오늘은 썬플라워 이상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그 papilio 종에 대해서 한 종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음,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